음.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엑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프엑스는 함수가 가려져 있는 대신 범위가 안 가려져 있고요. 지엑스는 함수가 안 가려져 있는 대신 범위가 나눠져 있어서 좀 그, 그렇네요. 두 함수를 곱했을 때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가 되주세요?
연속.
연속,
연속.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건 알자. 에프엑스가 연속이야. 예를 들어서 지엑스는 불연속이야. 근데 두 개 곱해서 연속이 되래. 그럼 지엑스가 불연속인 곳에서 G, 에프엑스는?
영.
연속. 아,
다시 한 번 더. 에프엑스는 연속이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는 연속이고 지엑스는 불연속이야. 근데 두 개 곱해서는 연속이 됐대. 그러면 지엑스가 불연속인 곳에서 에프엑스는 영이 돼줘야 연속이 되는 겁니다.
영.
네, 네,
이해 가요? 근데 에프엑스가 어디서 불연속인지 지엑스가 어디서 불연속인지 몰라요. 맞죠?
네,
아, 음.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로 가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영에서 연속일 수도 있고 불연속일 수도 있지. 맞아?
네,
그럼 A가 만약에 이라면 에프엑스는 뭐야?
음, 연속.
연속이 되겠지.
음.
그럼 에프엑스는 의심할 여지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또 G에서 따져봐야겠지. 아, 그럼 이것도 정리합시다. 에프엑스가 X는 어디에서? 영에서 연속이려면 이게 조건을 먼저 정리하고 하자.
음, 이,
A가 이여야 되죠. 그 다음 지엑스가 X는 B에서 연속이려면 마이너스 삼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뭐 해야 된다?
같다.
B제곱 빼기 오비 플러스 육은 영, B는 이 또는 B는 삼.
음,
둘 다 가능하네요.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했어. B가 이가 돼야 된다, 삼이 돼야 된다, A가 이가 돼야 된다. 이 말 아무것도 없어. 가정이 들어갈 거야. A가 뭐고?
이.
이고. 이렇게 할까? 이렇게 정리할까? 미안. 에프엑스도 에프엑스도 뭐고? 연속이고 지엑스도 뭐다?
연속.
연속이면 연속 곱하기 연속이니까 정구간 연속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어, 둘 다 둘 중 한 개는 연 불연속이 돼야 된다 이런 말 없잖아.
응.
네, 이가
그래서 A가 뭐가 되면서 이, 그 다음 B가 뭐가 되면 돼?
있던,
이. 그래서 A는 이, B는 삼.
아.
그냥 가능한 거지?
네,
이렇게 케이스를 나누자고. 그럼 벌써 두 개 나왔네?
음, 네,
B가 양수인 거 만족하지? 그 다음 두 번째는 잘 들어. 에프엑스는 뭐면서? 연속이면서 지에스는 뭐다?
불,
불. 됐나? 그럼 B는 이랑 삼이 아니면서 A는 이다라는 거. A는 정해졌지 다행히?
네,
그럼 끝났네. 끝나는 건 아니지만 지엑스는 B에서 불연속이 나왔잖아. 그러면 지엑스가 불연속인 곳에서 에프엑스는
영이에요.
음.
영이어야 된다. 어때 이해가?
네.
네,
따라서 얘가 불연속이니까 얘는 연속이니까 얘가 불연속인 곳에서 얘 놓으면 뭐가 돼주자?
연, 영.
영. 그래서 F B는
B.
영,
영.
영.
아, 근데 너무 친절해요. B가 뭐라고요?
영,
양수니까 에프비, B는 양수인 거 여기에 넣는 거지. 헉!
아, 네,
불가능하네.
어.
에프비는 무조건 이잖아요. 맞죠?
네.
네.
이해 갔지?
음.
그러면 세 번째 케이스는 뭐겠어요? 에프엑스가 불연속이고 지엑스는 뭐?
불연속. 연속.
연속이다. 그러면 에프엑스 A는 이가 아니지. 그럼 B는 이 아니면 삼 둘 중 하나겠지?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곳에서 지엑스는 뭐가 돼주세요?
영.
음.
음, G 몇은?
영은 영.
영은 영이어야 되지. 아, 근데 이것도 존나 친절해요. B가 양수잖아요.
네.
그러면 지영은 위에 걸 그 위에다 넣어야 돼요? 아래에다 넣어야 돼요?
위에, 아, 아래에다.
음, 그렇구나.
아, 위에다가?
에?
얘가 양수잖아.
아, 아, 네.
양수잖아, 이 자식들아. 그럼 영이, 영은 위에 범위야, 아래 범위야?
위에 범위.
음. 네. 네.
<laughs> 아니, 지금 B가 양수잖아.
네.
얘가 양수잖아.
네.
난 지영을 찾으랄 거라니까. 영을 어디다 넣냐고.
아, 위에.
왜?
양수님.
보다 작으니까 이씨.
음,
양수보다 작으니까 영이 여기, 여기 있잖아. 이 범위잖아.
아, 네.
아, 근데 지영 또 마이너스 삼이네.
안 돼.
불가능하네. 맞지?
네.
네.
그럼 혜빈이 네 번째 케이스는 뭐야?
둘 다 불.
그렇지. A가 이가 아니고 B가 이와 삼이 아닌 거다. 맞지? 이해 갔어 안 갔어?
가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곳에서 지엑스는 뭐가 돼주세요?
음,
야, 잘 들어라.
연, 영.
이거 네 번째 케이스 잘 들어라.
음.
이미 답은 정해졌어요. 너희는 또 집중해서 듣겠죠. 아, 답을 끝까지 내야지. 답은 이미 나왔는데 <laughs> 너도 사 번까지 다 해야 답이 정해지겠구나. 이 생각하고 앉아있겠지. 답은 이미 정해졌는데.
이거 두 개 합친.
뭐래 이씨. <laughs> 자, 잘 들어요. 너희 잘 들어요. 알겠죠? 또 집중해서 들어요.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것에서 지엑스는 뭐가 돼주세요?
영.
영. 그래서 에프엑스가 일단 불연속이 맞잖아. 지영은.
네.
네.
아, F, 에프영은 맞지? 근데 지영이 영이 돼줘야 되지.
영.
근데 안 된다고 방금 보여줬잖아.
아.
음,
안 된다고 친구들아.
음.
그 다음 에프엑스가 아 지엑스가 불연속인 곳 B에서 에프엑스는 뭐가 돼주세요?
영.
영.
이게 기본적으로 돼야 되잖아.
아.
음.
안 된다고. 이것도 안 된다 했잖아. 그래서 이 케이스는 없어요. 근데 내가 쌤이 뭐라고 뭘 말하고 싶냐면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점과 지엑스가 불연속인 점을 너무너무 따로 했어.
어,
뭐일 수도 있냐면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점과 지엑스가 불연속인 점이 같을 수도 있어.
아.
그럼 확인해줘야 돼. 근데 이 문제는 아니라고. 지엑스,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불연속이잖아. 근데 지엑스는 X는 B에서 불연속이잖아. 근데 B가 영이랑 같을 수는 없대.
아.
그래서 문제 존나 친절한 거야.
음, 아,
만약에 둘 다 똑같은 곳에서 불연속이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해봐야 돼. 근데 그걸 너무 빼고 했잖아. 근데 에프엑스 별개, 지엑스 별개. 에프엑스가 불연속이다? 그럼 지엑스는 연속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잖아 지금.
이해하셨습니까? 근데 이 사 번이 왜 간단했냐면, 잘 들어요. 사 번이 왜 간단했냐면 에프엑스가 영에서 불연속이에요. 지엑스는 B에서 불연속이에요. 그럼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곳 x는 영에서 지엑스는 뭐가 돼주자?
영.
영이 돼주자. 근데 그 영이 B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입해서 영이다 하는 거야. 자, 에프엑스는 영에서 불연속이지? 근데 지엑스는 영에서 연속이 아니야? 아니, 잘 들어봐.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불연속이지.
네.
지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이 아니야.
연속.
연속이지. B 빼곤 다 연속이니까. 그래서 지영은 영이 나오는 거야. 이 다른 문제 이 번, 삼 번 케이스 다.
어, 네.
뭔 말인지 알겠어? 겹치지 않으니까. 영에서 불연속, B에서 불연속. 근데 그 두 개가 겹치지 않으니까.
음.
그냥 자유롭게 하면 됐었다고. 따로따로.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답은 이미 정해졌다는 건 얘가 불연속인 곳에서 얘는 영이 될 수도 없다고 나왔잖아. 얘가 불연속인 곳에서 얘는 영이 될 수 없다고 나왔잖아. 근데 그 사 번 케이스는 그걸 해야 되는 거니까 그냥 답이 정해졌다고. 이해 갔냐?
네.